안녕하세요. 다육사랑입니다. 오늘은 팔월 육일, 어, 벌써 팔월달이 육일이네요. 오늘 수요일이잖아요. 오늘도 어김없이 제가 야간 퇴근 마치고 지금 하우스에 들어왔는데요. 슈가베이비가 이렇게 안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얘를 오늘 제가 여기를 따가지고 적, 이렇게 커팅을 해가지고 한번 보려고 그래요. 다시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어, 이거를, 어, 이대로 놔두니까 꼴보기 싫어가지고 제가 뿌리가 괜찮은지 어쩐지 한번 보려고 여기를 다 자를 거거든요. 어, 그렇게 해서 다시 심어주려고 그럽니다. 슈가베이비. 그리고 이 아이는 흑기사인데요. 흑기사가 이렇게 아랫입장이, 음, 하엽이 지면서 이렇게 이상하게 물이 차고 그러네요. 그래가지고 손질 좀 해주려고 이렇게 이 아이도 이렇게 데리고 나왔고요. 루루라는 아이인데요. 루루인데 이 아이도 어, 갈수록 깨재재해지는 거예요. 살려나 살려나 하고 그때 제가 피해를 입혔던 아이인데 약 방제하고서 이게 주저앉았는데요. 이 아이도 손질을 좀 하려고 그래요. 그냥 다 보내든지. 아유, 깝깝스럽네요. 이렇게 놓고 보려니까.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어, 슈가베이비 한번 보도록 해야 되겠어요. 가위로 한번, 어, 잘라보도록 할게요. 뿌리를 제가 커팅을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뿌리를 한번 살펴보려고요. 오늘 비 온다는 날씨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방제를 해줄까, 오늘 종일 비가 오면 이 생각을 하고 퇴근했었는데 퇴근길에 약간 이슬비가 왔었거든요. 새벽에 비가 좀 왔나 봅니다. 근데 비가 그치고 햇님이 막 쨍하게 나왔네요. 이 아이가 뿌리, 실뿌리가 이렇게 살짝 나와줬는데요. 뿌리 상태는 그다지 좋지 않네요. 그러니까 이게 놔두면은 먹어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그냥 커팅을 하려고 했답니다. 뿌리 상태가 안 좋아요. 근데, 어, 바짝 잘랐습니다. 실뿌리가 나와 있는데 바짝 잘랐어요. 그래서 이 아이들 다 이렇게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어머, 세상에 안 좋아요. 뿌리가 세상에 놔두면 다 죽을 뻔 했어요. 음, 바짝 잘라가지고 살릴 수 있는 아이들은 좀 살려보고 그래야 되겠어요. 아, 날씨가 변덕스러워가지고 안 맞고 비가 온 데는 무진장 왔다고 어저께 그러네요. 여기는 또 어제는 한 방울도 안 왔답니다. 아, 이렇게 자구가 파고 들어갔네요. 아, 진즉 잘라줄 거를. 뿌리가 아팠던 모양입니다. 음, 세상에.
이거 다 큰일 날 뻔했네. 아, 이거 살릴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뿌리가 이렇게 까맣게 변했거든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네, 까맣게 변했어요. 그래가지고 아, 보기를 잘했습니다. 그냥 살아날려나 하고 이렇게 두고 보는데, 아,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살아날지 모르겠네. 가운데가 너무 파, 어려서 파지도 못하고. 음, 이것도 이미 다 썩었어요. 이렇게 까맣죠. 다 버렸습니다. 아이고, 이거 망쳤네. 슈가베이비. 예. 오늘로 또 떠나보내게 생겼습니다. 이거 안 봤어도 갈 뻔 알았는데 빨리 그렇게 예뻐지지 않고 그래서 한번 봤더니 뿌리가 다 이렇게 생장지까지 따고, 타고 올라가네요. 썩은 것이 까맣게. 아유, 자구 하나라도 건질지 모르겠어요. 이제 예, 다 완전히 간 것 같아요. 아유, 뿌리를 잘 내렸었는데 이렇게 생겼네. 아유, 세상에. 뿌리를 다 내렸었는데 이 모양이네요. 뿌리는 이렇게 많이 있었거든요. 아유, 슈가베이비. 음, 이쁜데 보내야 되겠습니다. 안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습니다. 에이그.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자구가 <laughs> 다섯 개네요. 자구는. 자구는 다섯 개인데 이렇게 다 이렇게 뿌리 쪽에 까맣고요. 이 아이는 새끼 자구 하나는 이렇게 괜찮아요. 근데 살지 모르겠어요. 그늘에 놔둬야 되겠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슈가베이비 소생을 할지 어, 모르겠네요. 음, 이게는 흑기사. 흑기사. 이 아이도 하엽을 좀 떼주고, 어, 이 아이도 좀 커팅을 해버릴까? 그냥 놔둘까? 아유, 고민이 되네요. 이 아이 뿌리가 괜찮은지. 아, 짱짱하긴 한데, 짱짱하긴 하니까 이 아이는 그냥 놔둘게요. 어머, 자구 여기 나오는 거 망쳤네 또. 응, 집게로, 핀셋으로 목대에서 자구가 나오고 있는데 하엽대다가 망가쳤습니다. 오늘 또 엄청 덥네요. 세상에 비 온다는 날씨가 덥네요. 더워. 땀이 나네요. 잠깐 이것도 해주는데 어제보다 아침 어제 온도보다 오늘이 더 높아요. 어제는 이십육 도를 가리키고 있더라고요. 제가 막 들어오니까. 근데 지금 이십구 도입니다. 와, 후덥지근한 날씨 있잖아요. 후덥지근해요, 날씨가. 비가 오기는 올려온가 본데 후덥지근하네요. 이렇게 아이들, 아유, 다 망쳤습니다. 루루도 보내고, 루루도 보내고, 슈가베이비도 보내고, 오늘 이 아이들, 세 개 아이들, 음, 고이 보내줘야 되겠습니다. 그냥 애달치 않게 놔둬봤자 꼴보기도 싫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다육사랑이가 오늘 아침에 퇴근해가지고는 어, 보기 싫은 아이 치우는 날입니다. 오늘은 다른 아이들은 물반응 잘해서 예쁜데 이 아이들이 어, 조금 안 예쁜 상태였거든요. 그래도 제가 예뻐질라나 하고 두고 보는 아이들이었는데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음, 오늘 아침에는 결심을 해서 이 아이들 그냥 다 모조리 치워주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지금 의자 선반에 밖에 선반에 모두 간 아이들 화분 차지하고 있거든요. 그 아이들도 이제 선선할 때, 음, 다 치워줘야 될 텐데, 아유, 지금 난리도 아니에요. 꼴보기 싫어가지고 쳐다보지도 않고 의자 선반에는 그냥 좀 살아난 애들만, 괜찮은 애들만 살짝 괜찮은 애들만 안으로 들여가지고 지금 요양하면서 있는데 안에 들인 아이들은 그런대로 살아나는 것 같아요. 예. 이 아이는 이대로 그냥, 어, 두어 봐야 되겠어요. 하얀만 따줬어요. 이렇게 따줬고 오늘은 이렇게 아픈 아이들 보내주고 다육사랑이가 그러면 잠깐 아이들 눈맞춤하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지금 여기 스티로폴 박스에 물 약간 넣어가지고 호야가 너무 말랐어요. 하우스 어, 높은데 대롱대롱 매달라 놓은 아이거든요. 그래서 물을 약간 먹이고 그늘에 놔두려고 그럽니다. 예, 그렇게 하고 이 아이도 지금 이렇게 알붐, 음, 물을 잠깐 먹여가지고 이렇게 내려놨어요. 그래서 이 아이들 지금 너무 말라가지고 공중에 매달려 있으니까 물이 많이 고팠어요. 그래서 이렇게, 음, 물 잠깐 먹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선인장 아이들 또 꽃을 피워주려고 이렇게 비모랑 금이 이렇게 꽃을, 어, 여름 내내 보여줄 것 같아요. 꽃대가 이렇게 또 올라오죠. 이 아이들 들이기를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저한테 힐링을 많이 주는 아이들이네요. 이렇게 꽃몽우리가 또 이렇게 봉우리가 이렇게 살짝씩 다 이렇게 뾰족뾰족 다 이 아이도 꽃이 피워주고 진 아이인데 또 이렇게 꽃대를 올려주네요. 이 아이도 꽃대를 이렇게 하나 이렇게 여기 가운데 또 이렇게 하나 올라오죠.
꽃대를 많이 올려주는 아이예요. 피고 지고 이렇게 합니다. 얘는 약간 흰색이고 얘는 좀 진한 핑크색 이렇게 있습니다. 비아옥도 지금 꽃대를 하나 이렇게 올려주는 것 같아요. 꽃대인지 자구는 아닌 것 같죠. 꽃대인 것 같아요. 이 아이도 꽃이 엄청 예쁘더라고요. 빨갛게. 비아옥이 많이 목말라 했었는데 어, 어제 살짝 어, 저면을 살짝 해줬더니 이렇게 주름을 쫙 폈어요. 조금 쪼글쪼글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물을 먹였더니 이렇게 좀 폈네요. 펴주고 여기 이름 모를 선인장은 또 꽃대를 하나 올려줘요. 이 아이 꽃대 찍기가 참 어려워요. 그냥 잠깐 하루 폈다가 금방 시들어지더라고요. 어, 자태양은 이렇게 예쁜 모습 위에서 보니까 이렇게 정말 예쁘죠. 이 아이도 꽃이 참 예쁜 것 같던데 유치님 방에서 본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매끄러운 몸매. 와, 예쁘죠. 이 아이는 진짜 자구 많이 달아주네요. 아, 성장 잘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목이 엄청 말랐었는데 물 먹였더니 이렇게 통통한 잎장을 내어주고 있습니다. 음, 아몬드 붕붕이네요. 아몬드, 아몬드 붕붕 페페. 아몬드처럼 약간 비슷하게 생겼어요. 젤리님이 주신 거. <laughs> 이렇게 심어놨더니 여기서 잘 자라고 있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오늘도 다육사랑이가 이렇게 아이들 살짝 눈맞춤 하는데, 어우, 스파이시가 지금 또 이렇게 가네요. 세상에. 이 아이가 어머나 멀쩡했던 아이가 이렇게 또 가네요. 어머나 세상에. 아유, 겨우겨우 살았는데 이 아이. 아, 참. 이 아이가 잘 안 돼요. 아이, 벌레도 기어다니고. 아, 세상에 이 아이가 갔네요. 갔어. 멀쩡했었는데 어제 좀 수상하다 했어요. 그랬더니 오늘 팍 가버렸네. 아, 갈 테면 가고 남은 아이들하고 난 놀란다. <laughs> 그래야 되겠어요. 이 아이도 또 매직 초코인데 <laughs> 여기 초콜릿색을 내어주고 있네요. 잎장이 하나 까매졌어요. 화엽을 치고. 아, 이 아이도 좀 수상한데. 음, 공중뿌리도 놔주고. 음, 이 아이도 좀 안 이쁩니다. 이 아이 영상 마치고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수박이는 이렇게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여기도 수박이 이렇게 예쁘죠. 수박이. 수박이 예쁩니다. 아, 수박이가 이 중에서는 여기 선반에서 수박이가 예쁘고, 마디바가 또 이렇게 핑크빛을 진하게 내어줬네요. 어머, 이 아이 잎꽂이 쌍두로 이렇게 낳아준 아이 마디바.
이쁘죠? 와, 핑크빛이 이렇게 진하게 올려줬어요. 세상에. 음, 예쁩니다. 이 아이도 지금 지난번에 약 줘가지고 이렇게 생장점이 망가진 아이인데 회복을 아직 덜 했어요. 회복 덜 했고, 어, 이렇게, 음, 오늘은 아픈 아이들 손질했고요. 어, 보낼 아이들은 보내줬고 그랬습니다. 다육사랑이, 음, 이제 들어가서 또 <laughs> 쉬도록 해야 되겠어요. 예, 볼품없는 아이들 잠깐 보여드렸고요. 유치님들 오늘도 이렇게 비 온다는 날씨인데 뜨겁군요. 네, 구름이 약간 왔다 갔다 하네요. 해가. 해님이 왔다 갔다 구름이, 어, 꼈다 해님이 보였다 그럽니다. 그래서 오늘 근데도 날씨가 비 오려고 그러는지 후죽지근하고요. 하우스 온도가 삼십 도고요. 세상에 습도는 구십 퍼센트예요. 와, 여기 지금 사 번 선반 아이들 이렇게, 음, 아직까지는 이렇게 사 번 선반에 무사히 예쁘게 잘 있답니다. 여름 잘 나기를, 어, 이제 기대를 해보면서 다육사랑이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어, 유치님들 오늘 하루도 즐거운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